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차량 리뷰와 동시에 프로모션을 맡게 된 리스인렌트인 전지수 과장.
좋은 청주입니다.
오늘 가지고 온 차는 바로 벤츠 cls 300D입니다. 진짜 멋 하나만큼은 벤츠 라인업 중에서도 견줄 차량이 없어요.
아, 진짜 더 열심히 해서 과장님보다 더 좋은 차 탈 거예요.
<laughs> 응, 안 돼. 그때 되면 내가 더 좋은 차야.
다음 카푸어.
어이가 없네.
빨리 차량이나 봅시다.
네, 그러시죠.
B.
자, 앞쪽에 프론트 그릴은 AMG 스타일의 다이아몬드 그릴이 적용되어 있고요. 그릴 중앙에 삼각별 엠블럼이 큼지막하게 들어가 있어요.
역시 벤츠의 상징, 삼각별이 보이네요. 그리고 이쪽 측면도 보시면은 루프라인은 위쪽부터 트렁크 쪽까지 일체형 느낌을 주고 있어요. 그쵸? 일체형 느낌이 확 느껴지죠?
맞아요. 또 빠질 수 없는 후면부. 아직까지 심플하다는 느낌 때문에 호불호가 좀 갈리고 있는데 저는 호 할래요. <laughs>
리뷰를 굉장히 주관적으로 하시네요. 네.
B.
자, 이제 트렁크를 한번 보게 되시면 짜잔!
내 차랑 문 여는 게 다르네? 오, 깐지나네.
뭘 이런 거 가지고요. 보시면 CLS 트렁크가 높이는 낮은데 폭이나 길이는 굉장히 좋아요.
이것도 2열 시트 접혀요.
아, 근데 경쟁 차종인 아우디 A7이나 BMW 6 시리즈랑 비교했을 때는 트렁크가 좀 적은 건 팩트긴 한데 차량에 비해 이 정도의 트렁크면 넉넉한 것 같아요.
그럼요. 외부는 요 정도로 보고 이제 내부로 들어가실까요? 룩 룩!
룩룩! 내부에 들어왔는데요. 딱 앉자마자 뭔가 남자친구한테 확 안기는 느낌?
오, 맞아, 맞아. 딱 안기는 이 기분이 이렇게 스포츠 차에는 옆을 다 잡아주는 이 세미 버킷이 있잖아요.
네. 근데 이게 특별한 건 아니어도 있다가 없으면 불편할 수는 있어요.
근데 중요한 건 넌 남자친구도 없잖아.
아, 그게 중요한 게 아니잖아요. 소리 그만하고 이거나 봐요. Ambient light 소개 안 할 수 없죠.
아, 제 시선으로는 그냥 낮저밤이 마냥 아침에는 조금 클래식해서 모범생 같고 밤에는 화려해서 좀 잘 노는 오빠?
어휴, 뭘 비유를 그렇게 해요.
<laughs> 왜?
B.
여기 계기판 디스플레이를 보시면 클래식, 스포티, progressive 중 한 가지를 선택할 수 있어요.
오, 이것까지 바꾸고 ambient까지 바꾸면 매번 색다르겠는데요? 근데 이렇게 고급지고 다 좋은데 통풍 시트가 없다는 게 진짜 조금 속상해요.
제가 그래서 진짜 고민 많이 했어요. 땀이 많아서. 그래도 전 벤츠가 좋아요.
자, 2열에 와봤어요. 생각했던 것보다 쿠페형 모델이라 헤드룸이 넉넉하진 않네요.
네, 만약 키 큰 분이 뒤에 타고 오랜 시간 좀 있으면 불편할 것 같아요.
그쵸. 근데 장점만 있으면 안 되니까. 근데 이런데도 포기할 수 없는 쿠페 디자인인 거죠.
그럼요. 자, 이제 돈 얘기하러 갈까요?
자, 이렇게 차량을 살펴봤는데요. 마음에 드는 부분도 있고 조금 아쉬운 부분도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럼 그 아쉬운 부분 제가 채워드릴게요.
네, cls300d AMG line 가격과 프로모션 부탁드립니다.
지금 개소세 인하된 차량 가격 8,750만 원, 공식적인 4월 프로모션 430만 원. 하지만 저희 리스인렌트인 프로모션은 550만 원까지 해드립니다.
잠깐, 잠깐.
네?
이 가격 너무 많이 주는 거 아니에요?
아이고 주인님, 저 과장이에요.
과장님, 프로모션도 과장하시네요.
제가 과장은 하더라도 프로모션은 진짜 거짓말 안 해요. 진짜예요.
네, 그래요. 과장님, 과장 잘 들었고요. 서비스도 최대로 드리니까 언제든지 전화 주시고요.
아, 잠깐, 잠깐.
네?
저희 구독자 이벤트 있어요. 그래서 먼저 전화 주시는 선착순 50분께 커피 기프티콘 드릴게요.
저희 신차 추적 24시 구독과 부탁드립니다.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오, 이거 진짜 남자친구가 안아주는 느낌 나는데요?
그래서 있냐고 남자친구.
내가 진짜 만들어 온다.
어느 세월에.